의성군은 최근 고용노동부가 주최하는 제오 회 전국 지방자치단체 사회적 경제정책평가에서 정책성과 부분 우수상을 수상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습니다. 시책평가는 이백사십삼 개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실시됐으며 정책기반정비, 사회적 경제지원 수준, 정책성과, 거버넌스 등 네 개 분야 총 열일곱 개 지표로 정량 정성평가 심사를 통해 우수기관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. 그 결과 광주광역시, 전라남도 등 두 개 광역지자체와 경북 의성군, 경기도 화성시, 서울특별시 은평구, 대전광역시 서구, 경기도 시흥시, 서울특별시 성북구, 대전광역시 서구 등 일곱 개 기초지자체 등 총 아홉 개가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의성군은 정책성과 부분에서 우수상을 수상했는데 이천십구 년 사회적 경제계 신설을 시작으로 사회적 경제 활성화, 기본조례 제정, 개방직 공모직 채용, 사회적 경제 전문 인재 양성, 지방소멸대응기금을 활용한 사회적 경제 클러스터 구축 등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정책적 지원에 노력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. 시상식은 십이월 오일 오후 두 시 온드림 소사이어티에서 있을 예정입니다. 김주수 의성군수는 수상에 머무르지 않고 사회적 가치 실현을 통한 협력 성장 및 포용 성장 견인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라며 민간 협업을 통한 의성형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선도할 수 있는 정책 과제 발굴 등에도 행정력을 모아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.